그 부위에서 하나만 얘를 손상이 있고 나머지 너무 괜찮다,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한 부분만 갈고 싶잖아요. 무릎을 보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를 보는데요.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헤라CLASS! 안녕하십니까, 클래스병원 대표원장 임성민입니다. 오늘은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에서 알아보고자 하는데요. 궁금하신 게 많을 것 같습니다. 알아듣기 쉽게 천천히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쉽게 말해서 다른 거를 새로 교체한다고 알고 계시잖아요. 근데 부분이니까 관절 부위 중에 일부가 손상이 됐을 때 그것만 교체하는 것을 우리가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세부적으로 얘기하면 내측 부위도 있을 수 있고 외측 부위도 있을 수 있고 대퇴슬개 관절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 부위에서 하나만 얘를 손상이 있고 나머지 너무 괜찮다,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한 부분만 갈고 싶잖아요. 그럴 때 하는 것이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측 부위를 교체를 하는데 그 부분을 치환할 때는 나머지 부위를 다 보존한다는 그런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. 인공관절을 전체로 하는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대부분의 구조물을 다 바꿔야 되고 다 제거한 다음에 새로 다 만들어낸다고 한다면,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은 그 부위의 연골만, 연골부와 연골판 부위만 교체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부위는 다 본인 것을 쓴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이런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원래 좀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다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전체로 다 바꿨을 때보다는 본인 거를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인공적인 느낌이 좀 덜한 것이 사실입니다. 수술 자체도 구조물을 많이 남기기 때문에 굽히는 것도 쉬울 수 있고요. 우리가 보통 인공관절 하면 이게 굽히는 게 어렵다고 보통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에 있어서는 굽히는 게 어려운 경우는 사실 극히 보기 어려울 정도로 굽히는 게 전체 인공관절 치환술보다는 훨씬 쉬운 게 사실입니다. 이런 인공적인 느낌이나 이런 것도 좀 덜 할 수 있고 출혈량도 조금 더 적은 걸로 되어 있고요. 그래서 회복이 조금 더 빠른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물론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전체에 비해서는 조금 더 덜 하다고 알려져 있기는 합니다. 그런데 그렇다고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이 무조건 하나도 안 아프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덜 아픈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네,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내측 부위에 연골 손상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내측 부위에 연골 손상만 있다고 무조건 요거만 다 하냐? 그러면 안 됩니다. 무릎을 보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를 보는데요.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다리의 정렬입니다. 일자 다리, 뭐 X자 다리, O자 다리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정렬이 무너진 상태에서 부분만 했다 라고 하면은 옳지 않은 결과를 낼 가능성이 있습니다. 범위를 너무 넘어간 상황 속에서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만 하면 정렬을 맞추는 데에 제한점을 가지기 때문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은 정렬의 입장보다는 그 다른 연골과 연골판 그거만 해결을 한다는 느낌으로 가셔야지 맞을 것 같습니다.
예를 들어서 다리가 O자 다리가 굉장히 심하신데 내측만 안 좋다고 내측만 하게 되면 정렬을 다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정렬이 안 맞춰지면 생기는 문제점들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. 내가 정렬이 잘 유지한 상태에서 그 부위만 달았을 경우에만 해당한다는 겁니다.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렬이 너무 많이 무너진 상태에서 내측 부위가 만약에 이제 손상이 있다라고 하면 전치환술 다 정렬까지 맞추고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꼭 어느 한 부위만 뭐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정렬, 나이, 밸런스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해서 어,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아, 내측 부위만 아프다고 그럼 내측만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은 섣부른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. 우선 건강보험공단 기준에는 부분 치환술이 조금 더 어린 나이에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부분 인공관 치환술은 결국엔 전체 치환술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인데요. 나 연세가 많으실 때 뭐 전체만 가능하냐, 뭐 꼭 그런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조금 더 부분 인공 치환술은 전체 치환술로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부분 인공 치환술이 조금 더 젊은 환자에서 시행하는 것은 맞습니다만 무조건적으로 그 룰만 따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부분 인공관절 치환이 적합하지 않은 경우는 정렬이 흐트렀을 경우입니다. 한 부위만 그래야 되는데 여러 부위도 다 손상이 있어요. 거기가 제일 나쁘다 거기만 하게 되면 나머지 부위 손상된 부위들은 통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위 같은 경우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 엑스레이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때에 따라서 의사가 만져봐야 될 수도 있고요. 정말 필요에 따라서는 MRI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우선, 우선은 지금 현재 보고된 바로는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우리가 사용한다고 되어 있고요. 그 십 년 이내에 우리가 재치환술의 퍼센테이지가 오 퍼센트로 보고한 데도 있고 십 퍼센트로 보고한 데도 있지만 실제로는 그것도 다 아닌 것처럼 이렇게 지금 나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. 잘 사용하면 이십 년도 쓴다는 보고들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정도 보시면 크게 무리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의해 주시고요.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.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잘 알아듣기 어려우셨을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요약을 좀 하자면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은 특정 부위가 안 좋아서 그 부위를만 바꿔주는 수술이고 나머지는 다 보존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큰 장점이 있다. 그렇지만 이것을 해야 되는 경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꼭 전문의와 상의하셔야 된다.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편에는 더 자세한 내용으로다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클래스병원 대표원장 임성민이었습니다. 헤라CLASS!